부유한 집안의 가사 도우미는 한쪽 벽면을 보고 놀라하는데 수많은 서적이 벽 구석까지 빼곡한 걸 보았던 것이죠. 그녀는 저택 주인에게 다 읽으신 건지 물어보자 대부분 읽었다는 대답을 들은 여자. 지식이야말로 계급을 뛰어넘는 유일한 사다리라는 걸 깨달았죠. 집에 돌아온 여성이 가장 먼저 한 행동은 TV 전원을 내리는 것이었고 아들에게 매주 두 권의 책을 반드시 읽고 독후감을 쓰라고 말하며 지금 TV로 남의 이야기를 보는데 시간을 쓸 수도 있지만 그 시간을 온전히 너에게 집중하고 너의 특별한 가능성을 키운다면 언젠가는 세상이 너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할 거라는 엄마. 엄마의 말에 아들 카슨은 가슴 깊숙이 울림을 느꼈습니다. 그날부터 매일 밤을 새워가며 책을 읽었지만 매번 치르는 시험마다 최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했고 선생님이 몇 개 맞았냐고 물었을 때는 없다고 대답하자 9개로 잘못 들은 선생님은 훌륭하다고 칭찬했지만 친구들은 잘못 들으신 거라며 그를 향해 웃기 시작했고 그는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 수 없었죠. 자존감이 낮았던 카슨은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지 못했고 항상 시선을 피해 방과 후 조용히 지냈지만 친구들의 따가운 시선과 외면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더는 견딜 수 없게 되자 문제의 중심이 되어버린 카슨. 교장이 엄하게 꾸짖었을 때 사고였다고 설명하였는데 평소에 말도 잘 안 하는 카슨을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죠. 엄마에게 교장은 카슨의 성적이 모두 F나 D라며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이고 이 상황이 나아지지 않으면 학교도 계속 감싸줄 수 없다고 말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카슨은 성적에 관해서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은 건 자신이 멍청해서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멍청한 게 아니라 그 똑똑함을 쓰지 않고 있을 뿐이라는 엄마. 계속 이런 성적을 받으면 평생 선택의 기회 없이 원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거고 그건 엄마가 원하는 너의 모습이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했죠. 엄마의 말은 또다시 그에게 도전할 용기를 주었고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학습에 매달렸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학습 진도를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카슨의 시력이 급격히 나빠진 걸 알아차린 엄마. 망설임 없이 그동안 모아둔 돈을 모두 털어서 아들에게 안경을 사줬는데 카슨은 생애 처음으로 칠판의 글자를 선명하게 볼 수 있었죠. 그날부터 공부가 훨씬 쉬워졌으며 성적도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엄마는 누구보다도 축하해주며 카슨을 꼭 껴안아 주었고 성적이 향상되면서 배움의 즐거움을 발견한 카슨. 세상에 대해 호기심을 갖게 됐는데 심지어 길바닥에 작은 돌멩이 하나조차도 배울 점이 있었고 바로 도서관에 달려가 돌과 광물에 관한 책을 찾아 읽었습니다. 며칠 뒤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선생님이 익숙한 검은 돌을 들고 이게 뭔지 아는 사람이 있냐고 물었을 때 아무도 대답하지 못하자 용기를 내 손을 든 카슨. 흑요석이라고 대답하며 생성 과정까지 상세히 설명했는데 선생님도 모르는 깊이 있는 지식에 놀란 친구들은 교실 공기가 달라진 걸 느꼈습니다. 그의 변화를 지켜본 선생님은 그를 데리고 현미경으로 자세히 관찰하게 하자 그 순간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것을 깨달은 카슨. 지식에 대한 욕구가 더욱 강해지며 더 이상 수업 시간에 대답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죠. 항상 적극적으로 손을 들고 심지어 스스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있게 생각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반꼴찌에서 전교 수석이 된 카슨. 객석에 있던 엄마는 그의 발전을 지켜보며 눈가에는 뿌듯함이 가득했고 한 어머니가 책을 펼쳐 보인 그날로 시작된 이야기는 사랑하는 아들을 세계적인 뇌외과 전문의로 만들었고 이제는 사람들이 그의 책을 펼쳐보며 수많은 인생을 바꾸고 있습니다.